안녕하세요. 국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류수진입니다. 고등학교 1학년 때 다양한 활동을 했는데 제가 즐겁게 활동했던 것들이 이제 시각 디자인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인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이것을 좀 더 심도 있게 공부하고자 시각 디자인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본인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긴장하는 것이 가장 나쁜 버릇이라고 생각을 해서 긴장하지 않기 위해서 실제 시간에 맞춰서 그 과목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풀거나 실제 OMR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긴장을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학과 공부와 마찬가지로 선생님들께서 말하시는 문제점을 잘 고치려고 노력을 했는데, 쌤들이 지적하시는 부분을 메모해뒀다가 수업 시작 전에 미리 연습을 해보거나 아니면 또 수업 시간 이외에 스케치를 떠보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성실하게 묵묵히 문제점을 하루에 하나씩만 고쳐나가도 실기 시험까지 시간이 꽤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루에 하나씩 고쳐나간다고 생각하고 극복을 해나가면은 슬럼프 극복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스테이플러를 처음 보는 사람에게 작동 방법을 알도록 원리를 표현하는 것이 문제였는데, 저는 그것을 문제에서 요구한 것을 전부 보여주되 차별점으로 색상에 좀 중점을 두었는데요. 이제 국민대학교에서 11색 색연필을 전부 다 주고 문제 조건에 컬러 변경을 허용한 것이 저는 색상 활용 능력을 보겠다는 의도가 있겠다고 예상을 해서 그 부분을 집중해서 다양한 색상을 써서 제 컬러 활용 능력을 보여준 것이 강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전 실기력이 가장 큰 요인이었다고 생각하는데, 국민대학교가 어떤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학교이기 때문에 다양한 것을 전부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것이 다 준비되면 자연스럽게 멘탈적인 부분도 다 보완이 되기 때문에 저는 실기력이 가장 큰 당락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창조아침에서는 지원 학과별 득점 요인을 알려주시는데, 저는 시각 디자인 학과다 보니까 색상 활용 능력이나 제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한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부분이 특히 창하에서 얻을 수 있는 큰 도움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선생님들이 지도해주시는 대로 성실하게 묵묵히 믿고 따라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